이번 여행의 하이라이트는 이 바덴바덴이죠. 파리모터쇼는 lowlight예요. 뉘르부르크링도 저기 하이라이트가 아니고요. 아, 이번 여행의 하이라이트는 어, 바덴바덴이죠. 바덴바덴은, 어, 바덴바덴은 뭘로 유명하냐면은 저기 온천으로 유명하죠. 온천에, 어, 뭐 많이 아시겠지만 독일은, 독, 독일은 저기 남, 남녀 혼탕이죠. 독일은 남녀 혼탕이에요. 그 저기, 그러니까 온, 정확히는 이제 온천이라기보다는 무슨 사, 여기 사우나인데, 온천도 있고 사우나도 있는데 그 사우나 안에가 이제 남녀 혼탕이죠. 저는 지금 여기에, 어, 이번에 가면 저기 다섯 번째예요. <laughs> 저 이미 그 네 번이나, 네 번이나 갔어요. 어, 이 안에 들어, 저기 갈 때 좀 되게 망설였거든요. 아무리 그래도 어떻게 그 남녀가 유별한데. <laughs> 근데 막상 한번 가보니까 이렇게 아무 생각 없더라고요. 그 안에 가면. <laughs> 아, 바덴, 바덴, 그 독일 말로 비에이디 있잖아요. 비에이디가, 어, 영어로 그 bath란 뜻인데, 그게 이제 온천이죠, 온천. 그러니까 독일 그 지도 보시면 그 비에이디가 들어간 이름의 도시가 되게 많아요. 거기에 다, 다 이제 온천이 있는 거고, 거기에 그 사우나는 다 이제 남녀 혼-, 혼탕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죠.
After eighty meters, turn right, then, at the end of the road, turn right.
그러니까 혼탕이, 혼탕이라기보다는 뭐 그냥 사우나라고 보시면 되고요. 근데 이 바덴바덴은 비에이디가 두 개나 들어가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어, 뭐 제일 유명한 곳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Turn right.
여기에 오면은, 어, 이 바덴바덴 자체가 동네가 또 되게 이쁘거든요. 그리고 여기가, 어, 여기 무슨 그 국제 무슨 컨퍼런스도 이런 것도 되게 많이 열리고 그래서, 어, 이건 뭐 휴양 도시로 유명한 곳입니다. 어, 그 남, 저기 독일 여자들이 별로 안 이쁘잖아요. 아, 별로 안 이쁘고 또 뭐 이런 유럽은 그 할머니 <laughs> 거의 가봐야 막 할머니 할아버지만 잔뜩 있다라고 하는데, 아, 실제로는, 실, 실제로는 안 그래요.
After eighty meters, turn left. Turn left.
제가, 아이고, 저기 저쪽인데 실제로는 안 그래요. 제가 가봤는데 안 그렇더라고요. 젊, 젊은 사람들도 많아요. 뭐 이렇게 커플끼리 오기도 하고 가족끼리도 오기도 하고 가족끼리도 많이 오고, 어, 좀 저는 그 약간 놀란 게, 어, 그 엄마가 이렇게 딸도 데-, 같이 데-, 데리고 들어오더라고요. 우와. 그래, 친척, 친척끼리도 오는 경우 많은데.
At the end of the road, turn right.
근데 여기가 하여튼 좋은 게 뭐냐면요. 근데 어 제가 이미 갔다 왔잖아요.
Turn right.
저희 라시, 프랑스에 지금 방금 넘, 넘어왔잖아요. 프랑스 언니, 프랑스 언니들이 어 독일 여자보다 대체로 이쁘죠, 평균적으로. 근데 여기는 프랑스랑 되게 가깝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말에 프랑스 언니들도 되게 많이 오거든요.
At the end of the road, turn right. Then, at the end of the road, turn right.
근데 오늘이, 오늘이 토요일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 굉장히 물이 좋은 거죠. 제가 그런 이유로 인해서 어 바덴바덴에 이렇게 옵니다. 사실 정확한 이유는 그거 아니고요. 어, 저 어릴 적에 저기 팔팔, 팔팔, 팔팔 올림픽이,
After one hundred meters, make a U-turn. Then, stay in the right lane.
팔팔 올림픽이 어, 여기서 개최지가 발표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팔팔 올림픽을 기, 어, 생각을 한번 하기 위해서 온 거죠. 꼭 이렇게 언니들 보러 온 게 아니고 저기, 저기거든요. 어, 주차는 여기 두 군데서 해요. 이 자체 건물 안에 있는 주차는 좀 비싸고, 어, 여기 건너편에 있는 건 좀 싸요. 여기 있는 거, 이 공영 주차장 이건 좀 싼데 그냥 좀 비 맞고 걸어가죠. <laughs> 비싸니까 주차비 부담돼서. 아, 여기는 저기보다 저, 여기는 그러니까 저 거, 저기보다 반값 정도밖에 안 돼요. 여기는 당연히 여기는 이제 자리가 없고 내려가야. 어 근데 갈 때 저 여기 갈 때 저 준비물이 있어요. 여기 들어갈 때 이 수건, 이 큰 수건 있잖아요. 큰 수건, 큰 수건 이거 저 또 가, 저 갖고 왔죠. 큰 수건이 필요해요. 왜냐하면은 그 사우나 안에서 이제 있을 때, 어, 그 거기에 뜨겁기도 하지만 이제 뭐 에티켓 상으로 이걸 깔고 앉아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 바- 온천 들어갈 때, 온천 들어갈 때 저 이걸 이 큰 수건 있잖아요. 이거를 따로 빌려요. 대여료가 또 따로 있어요. 대여료가. 대여료가 또 이게 한 삼 유로였나 하여튼 또 은근 비싸죠. 그래서 저는 그 대여료, 어, 그 제가 여기 처음 갔을 때 대여료도 냈고, 하여튼 뭐 이거저거 해서 또 이렇게 돈을, 돈이 좀 깨지죠. 자리가 없어. 그리고 요금, 어, 여기 이용료는 또 그렇게 안 비싸요. 어, 한 두 시간에, 두 시간에, 어, 삼, 사, 사, 두 시간에 사천 원이었, 아니, 저기, 한 삼만 원이었나? 뭐 그렇게 그 정도로 이렇게 비싸지는 않더라고요.
아, 하여튼 여기 독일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가까운 곳은 <laughs> 역시 가까운 곳은 역시 자리가 꽉 차는군요. 아, 그리고 이 몬데오만 해도 독일은 좀 낫지만 여기 조금 어, 차가 좀 커요. 여기서 타고 다니기엔 차가 조금 크다는 생각도 합니다. 아싸, 자리 있다. 바덴바덴에 온천이 두 개가 있어요. 바로 여기 앞에 있는 이게 카리칼라고, 바로 저 옆에 있는 게 프리드리인데, 어, 여기 있는 이 카리칼라는 어, 이 층은 이제 목욕탕, 그러니까 아니 저기 온천이, 온천이고, 그 하나 더 올라가서 삼 층부터가 이제, 어, 홀딱 남녀, 남녀 혼욕 혼탕 사우나거든요. 근데 여기 저, 저쪽에 있는 저 프리드리는 들어갈 때부터 아예, 어, 전부 다, 다 누드예요. 그런 차이점이 있죠. 여기에 일 층에는 이제 수영복 파는, 여기 또 수영복이 필요해요. 여기, 여기 카리칼라 들어가려면, 왜냐면 들어가는 그 층은, 어, 수영장이니까 수영복이 반드시 또 필요하죠. 끝나고 왔습니다. 아, 이 사우나에서 저기 땀을 빼기 때문에 목이 되게 말라요. 근데 저 안에, 저 안에 근데 물이 비싸요. <laughs> 물이 비싸요. 그래서 잘 안 먹어요. 아, 그나저나 그 <clears throat> 오늘의, 어, 오늘의 물은, 예, 오늘의 수질은 뭐 쏘쏘였어요. 쏘쏘. 보통, 그냥 보통. 오늘이 진짜 토요일이라서 그런지 사람이 진짜 많네요. 사람이 특히 제가 있었던 두 시부터 네 시는 뭐 그나마 좀 사람이 별로 없는데, 지금 제가 지금 나올 때 네 시에 나왔는데 네 시에 지금 사람이 물밀듯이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갈 걸. <laughs> 그 저기 일단 저 구조, 어, 저, 아유, 아, 내가 여기 한 바퀴 돌았지. 제가 저기 저 구조를 말씀을 드리면, 저기 카리칼라는 일 층이, 카리칼라는 일 층, 일 층이 그냥 수영복 매장이고 이 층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층에 올라가면은, 이 층에 올라가면은 거기가 이제, 거기는 수영장이에요. 이 층은. 이 층은 수영장이고, 이 층 수영장에도, 어, 저 사우나 방들이 좀 하나씩 있는데, 그 이 층 자체는 전체는 전부 수영복을 입어야 돼요, 반드시. 그래서 그 반드시 수영복을 입어야 돼요. 그래서 어, 저기 카리칼라 갈 때는 수영복이 반드시 있어야 되죠. 근데 생각을 해보면 어, 다른 곳에 이게 수영장 안 가고 수영장 안 가고 수영장 안 가고 그냥 바로 저희 곧장 그 <laughs> 삼 층에 그 누드 사우나 가겠다 그러면 사실 수영복도 그렇게 필요는 없어요, 사실. 왜냐하면은 그 큰 수건 이렇게 걸치고 그냥 이렇게 바로 올라가면 돼요. 삼 층으로 올라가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뭐 사실 우리가 이렇게 원하는 건 그런, 저기 이 층 수영장이 아니잖아요. 삼 층 거기잖아요. 그 이 층에서 수영장에서 보통 이제 정탐을 하다가 이제 삼 층, 삼 층으로 올, 삼 층으로 이렇게 원형다리 이렇게 올라가면은 거기가 이제 사우나인데 그 안에서부터는 이제 다 벗어야죠. 다 벗는데 거기서 사실 저기 꼭 벗어야 되는 건 다, 다 벗긴 벗지만 그, 그 안에서, 안에서 이렇게 수건 가리고 다녀도 돼요, 사실. 그래서, 어, 가, 가리고 다니는 사람도 좀 있어요. 근데 대부분 이제 다 벗고 다니죠, 훌렁훌렁. 어, 확실히 근데 여자들, 남자보다는 확실히 여자들이 좀, 좀 덜 벗고 다니긴 하는데, 그래도 가끔 보면은, 어, 되게 예쁜 여자가 이렇게, 가-, 이렇게 아주 그냥 훌렁훌렁 벗으면은, 어, 이게 참 고맙더라고요. 오늘의 경우에는, 어, 확실히 여기, 어, 확실히 오늘은, 어, 오늘도 수영, 저기, 어, 프랑스 사람들이 확실히 많이 왔네요. 오늘도. 그래서 그, 다행인 건 참 저기 중국 사람들이 별로 안 왔어요. <laughs> 재작년인가? 재작년에는 세상에 중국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많이 왔는지 단체로. 아, 이제 민망해갖고 제가 그래서 빨리 나왔잖아요, 그때는. 어, 제가 여기 오늘까지 다섯 번 오면서 이제 느낀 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아, 이 생각보다는 그, 이렇게 남자든 여자든 별로 이렇게 저기 그 사이즈 차이가 별로 안 나는 것 같아요. <laughs> 생각, 생각보다는. 그리고 그 중에는, 어, 아, 그냥 차라리 옷, 벗- 옷 입고 있는 게 낫겠다라는 사람도 되게 많고, 그러니까 할아버지 할머니 말고 이렇게 젊은 사람들 중에요. 많고, 뭐 그래요. 그리고 저기 은근히 저, 그 인터넷에서 얼핏 듣기로는, 어, 뭐 서, 서양 여자는 다, 다 깎는다 그러는데 안 깎은 여자가 훨씬 많아요. <laughs> 제모 안 한 여자가 훨씬 많아요. 그 남자도 사실 그 생각보다 그렇게 차이가 안 나요. 근데 어, 어, 제가 이제 지금 말씀드린 건 이제 저기 노멀 모드일 때 얘기고, 뭐 스포츠 모드에서는 제가 잘 모르지만, 어, 뭐 하여튼 그 노멀 모드로만 보면은 뭐 생각보다 별로 차이가 안 나요. 예, 저기 있는 저 태국 음식점에서, 어, 저녁 먹고요. 일찍 먹고요. 아, 밥이, 밥 너무 먹고 싶어갖고 먹고요. 아, 가면, 저기 이제 집에 가면서 다시 저 얘기나 해볼까요? <laughs> 그 큰 타월 갖고 가는 이유가 그 안에 들어가면은 어 그러니까 맨몸으로 앉는, 그러니까 깔고 안, 깔고 앉는 용이거든요. 저 그 사우나 안에. 그래서 그 안에 들어가면은 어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거- 거기서 거기서는 이제 사우나 방에서는 진짜로 다 옷을 벗어야 되죠. 거기는 진짜. 그 밖에서는 이제 대충 가리고 다녀도 그 안에서 다 벗는데, 어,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저쪽 그 야외에 있는 사우나에 들어갔는데, 아우 그 방 되게 조그만데 전부 다 여자 여자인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아 민망해갖고 좋았죠. 그것도 다 저기 나이가 다 어려, 어렸는데 얘들은 근데 나이 이렇게 얼굴만 봐서는 도대체 나이를 알 수가 없어요. 애들이 하도 애들이 하도 건들고 갖고 저 그 오늘 말고 저번에는 저번에는 그 밖에 이제 그 밖에서 의자에 그냥 앉아 있는데 그 바로 앞에 어 그게 자쿠지라고 조그만 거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 그 앞에 바로 스페인 여자 같은데 와 진짜 몸매가 진짜 끝내주는데 거기서 옷 풀어먹고 거기 들어갔다 나오더라고요. 바로 이렇게 남자친구도 같이 있는데 야 진짜
After two hundred meters, bear left, then, at the end of the road, turn right.
진짜 어찌나 고마운지. 근데 그 참 그 우리랑 좀 진짜 이렇게 문화가 좀 다른 게, 우리는 그 저기 여자친구 그, 그 그게 쳐다보면 좀 기분 나 좀 기분 나빠하잖아요.
Bear left, then, at the end of the road, turn right.
근데 걔 <laughs> 그 그 저기 남자 남자친구랑 같이 하는데 어, 이렇게 봐주니까 되게 흐뭇해하던데요.
At the end of the road, turn right, L seventy-nine A.
어, 자기 여자친구가 몸매가 이렇게 좋다고 쳐다, 쳐다봐주니까 되게 좋아하던데요. 되게 좋아한다기보다는 이렇게 흐뭇해하던데요. 역시 하면서. 그래서 그 남자친구가 이렇게 그런 식으로 이렇게 반응을 보여주니까 되게 이제 여기는 되게 부담 없이 볼 수가 있죠.
Turn right.
아, 그렇구나 하면서. 그리고 이제 그 안에서는 근데 웬만해서는 또 이렇게 눈을 좀 잘 안 마주치려고 하는데, 어, 근데 이렇게 불가피하게 이제 눈이 마주칠 때가 있죠. 그래서 민망하죠, 그러면. <clears throat> 근데 그 저기도 저 안에서 들어가서 한, 한 이십 분 정도 있으면은요, 이렇게 감각이 없어져요, 진짜로. 그래서 그냥 다 벗고 있구나, 그냥 그렇게, 그냥 느낌이 그렇게 있고, 별로 이렇게 한 이십, 삼십 분 지나면 별로 느낌이 없어요. 뭐 워낙 다들 그 아저씨 아줌마들도 있고, 워낙 되게 연령도, 연령대도 되게 다양하고, 의외로 또 저기 뭐야, 인종도 되게 다양하고, 어, 저기 인종이 되게 다양한데, 근데 또 저기 흑인이랑 또 동양인은 또 별로 없어요. 어, 프라, 프랑스 뭐 저기 어, 아, 아랍 아랍도 좀 있고 은근히.
그리고, 어, 이렇게 많은 분들이 혹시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과 달리 저기 있어도 이렇게 신체의 변화는 이렇게 일어나지 않아요. 원래 이렇게 대놓고 까놓고, 대놓고 까놓고 있으면 원래 별로 생각이 없는 거거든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렇게 아예 다들 이렇게 까놓고 있으니까, 어, 뭐 별로 이렇게, 어, 그런 생각은 별로 안 들고, 따라서 신체의 변화도 안 생기고, 예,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아, 그리고 가격, 저기가 가격도 또 싸요. 어, 일단 기본으로 두 시간 끊고 들어가는데, 기본 두 시간짜리가 십육 유로거든요. 십육 유로?
After four hundred meters, turn left.
그럼 뭐 한 이만 원 정도거든요. 그러니까 이만 원 정도의 뭐, 예, 좋은 구경, 아니죠. 그 좋은, 저, 사우나 하는 거니까 뭐, 싼 편이죠. 어, 들어갈 때는 이제 카드로, 비자카드예요. 카드로 긁고, 두 시간 그러면 이제 십육 유로 카드로 긁고, 여, 여기에다가 저기 열쇠 채워주거든요.
Turn left.
열쇠를 채워주는데, 그 열, 그, 이, 어, 이, 그러니까 열쇠가 아니라 시계, 시계를 채워주는데, 그 이 시계로 이제 계산을 하는 거예요. 만약에 이제 두 시간 넘어서 나오면은, 두 시간 넘어서 나오면은 그 시계를 그 자판기에다 넣고 넣으면은 이제 추가로, 추가로 돈 계산이 돼요. 그리고 그 안에서 이제 무슨 사우나 안에서 무슨 음료수를 사 먹는다, 아니면 뭐 빵이나 이런 걸 먹는다 해도 그런 걸 다 이 시계로 이렇게 무슨 자석 같은 거, 거거든요. 이걸로 이렇게 딱 하면은 자동으로 계산이 되고, 그리고 이제 다 끝나고 나올 때, 밖에서 나올 때, 어, 이제 추가로 또 계산을 하죠. 뭐 이렇게, 이렇게 되게 좀 뭔가 좀 이렇게 편리하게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After three hundred meters, cross the roundabout, second exit.
그래서, 어, 독일에 이제 출장이나 여행할 때 의외, 그, 저기 유럽이나 이- 독일도 이렇게 우리나라 사람들이 은근 많이 오잖아요. 여행, 여행으로. 근데 의외로 저기, 어,
Cross the roundabout, second exit.
이게 사, 이렇게 사우나 이렇게 갔다 하는 사람은 그렇게 또 많지는 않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렇게 강력하게 추천을 <laughs> 아, 왜냐하면 저, 어, 뭐 새로운 저기 문화 체험도 되고, 그리고 또 막상 다 까고, 까고 있으면 뭐 별 생각, 아무 생각 안 나요. 아무 생각 안 나지만 또, 어, 심심치 않게 또 구경, 아, 어, 때도, 때도 불리고 뭐, 그렇죠. 되게 좋아요, 하여튼. 그리고 저는 이렇게 여기 바덴바덴 와서 느낀 게 역시 프랑스 언니들이 독일 언니보다 월등히 이쁘구나, 평균 미모가. 라고 느꼈죠. 딱 그 외모가, 외모에서 좀, 저기 좀 티가 나거든요. 프라, 프랑스, 그, 프라, 저기 독일 여자들에 비하면 프랑스 여자들은 보통 좀 이렇게 선이 좀 가, 얼굴 그 선이 좀 가늘고, 어, 그에 반면에 이 독일 여자들은 선이 굵죠. 아, 무슨 남자들도 아니고 그냥 이렇게 팔뚝도 다 이만하고.
그래서 이렇게 하여튼 바덴바덴은 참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바덴바덴 동네 자체도 되게 이쁘거든요. 물가가, 여기가 좀 물가가 좀 비싸서 그렇지 동네 자체는 되게 이쁘고, 어, 그리고 이제 바덴바덴 여기 오실 때 꼭 저기 <laughs> 수건 갖고 오세요. 수건. 큰 수건. 그래야지 저기 또, 어, 대엽이 안, 안 물죠. 큰 수건만 갖고 오면은 사실 엄밀히 보면 수영복도 필요 없어요. 예, 수영 안 하면, 수영 안 하면 되잖아요. 수영 안 하고 그냥 바로 곧바로 옷 갈아입고 곧바로 저기 타월 이렇게 두르고 바로 삼 층 가면 되니까. 아, 근데 여자는 안 되죠, 여자는. 예. 저 아까는 저, 맞다. 아까는 저 나올 때쯤 돼갖고, 아, 한국 여자, <laughs> 한국 여자 두 명이 들어왔는데, 아, 민망해갖고. 이게 어, 가끔 가다가 저 한국 사람 만날 때가 있어요. 저 작년에 그 한 요만한 이제 자쿠지에서 들어가 있는데, 거기에 저 한국 여자 두 명이랑 한국 남자 한 명이랑 이렇게 셋이서 들어왔는데 무슨 친척 같더라고요. <laughs> 근데 친척인데 그렇게 어, 거기, 거기 또 왔어요. 근데 아, 또 막 또 한국말 막 하길래 그 민망해갖고, 아, 그냥 중국 사람이 척했어. <laughs> 그러니까 민망하잖아요. 아니, 하다못해 뭐 중국 사람이라도 뭐 상관은 없는데 같은 이게 한국 사람이 있으니까 아, 그거 되게 민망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조용히 이제 있다가 나왔죠. 그, 그리고 저 이, 이 사람 여기 있는 여자들이하고 다 무조건 다 이렇게 훌렁훌렁 벗는 건 아니고요. 그 싸, 그 삼 층에 딱 처음 올라갈 때 올라가자마자 저 올라가자마자 거기서 이제 바로 수영복 벗고 갈아입거든요. 근데 거기서도 다들 이렇게 대부분은 다들 이렇게, 이렇게 뭐야 수건으로 이렇게 감추면서 이렇게 벗-, 벗거든요. 아, 그래서 얘네들이하고 다 이렇게 무조건 헐-, 훌렁훌렁 벗는 건 아니구나 라고 느꼈죠. 그리고 사우나에 들어가면은요, <clears throat> 거기서 그냥 앉아도 되는데, 앉아도 되는데, 그 갖고, 갖고 간 그 긴 타월 있잖아요. 그거 깔고서 그냥 자도 돼요. 뜨거운 거 참을 수만 있으면. 저는 저번에 그 좀 덜 뜨거운 사우나에 <laughs> 들어가서 쫙 깔고 이렇게 자는데, 자고 이렇게 누워 있는데, 좀 이따가 이렇게 누가 와서 이쪽, 이쪽, 그러니까 이, 이쪽 옆에 누웠는데, 막 뭔가 이쪽 머리 쪽에 이게 발이 있는 것 같아요. 발. 그러니까 발을 내, 내 머리 쪽에 놓-, 놓고 누, 눕는 것 같더라고요. 아, 뭐야. 기분 나빠갖고, 뭐야 했더니, 아, 여자더라고요. <laughs> 이게 되게 예쁜 언니였는데. 근데 발이 이쪽이니까 되게 참, 뭐라 그럴까. 아, 되게 적나라하게, 적나라하게 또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감사한 마음으로 또 <laughs> 봤죠. 예, 하여튼, 어, 바덴바덴 남녀 혼탕, 남녀 혼탕 사우나 후기는, 예, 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